자, 보시면 알겠지만 칠보산휴게소 주차장에 주차를 해 있습니다. 운행 중에는 절대로 방송을 안 합니다. 자, 어떻게 뭐 추석도 아니 크리스마스도 지났고 또 연말도 다가오는데 이렇게 또 방송을 합니다. 270만 유튜브로서 또 어제는 또 29분 1월 26일 날 태국을 제가 인수를 나갔는데 어저께 설명회도 잘 마쳤고 우리 누님들 반응도 좋았고 또 저는 내일 아침 8시에 감천항에서 러시아 그 갯배 선님들 18분을 모시고 올라와야 돼서 가지고 제가 고향이 경남 진주다 보니까 부산에도 많은 지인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내일 오늘 저녁에 그 지인분들하고 망년회 겸 간단하게 저녁 식사하고 자고 내일 내려올까 동해 속초에 내려드리고 동해로 올 것 같습니다. 모쪼록 우리 패치님들 유튜브 구독자님들 좋은 시간들 되시고요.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에도 열심히 뵙기를 바라겠습니다. 모쪼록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저는 요 칠보산휴게소에서 부산으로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항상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